오늘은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을 찬송한다. 따라해 볼까요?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을 찬송한다. 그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뉴스에서 국제 뉴스가 나옵니다. 주로 어느 나라와 관련된 이야기가 많습니까? 우크라이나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였습니다. 전쟁을 할 때는 명분이 필요합니다. 러시아가 내세운 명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크라이나의 탈나치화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나치처럼 돼가니 그 나치처럼 돼가는 것을 막겠다. 그것이 전쟁의 명분입니다. 나치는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히틀러가 이끌던 정당의 이름입니다. 최근 인류 역사에서 가장 끔찍한 짓을 행했던 무리들이 나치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600만 명의 유태인들을 학살한 것입니다. 여러 유럽 전역에 수용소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가장 악명이 높은 수용소는 폴란드에 있었던 아우슈비츠입니다. 130만 명의 유대인들이 그곳으로 이송됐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아주 일부 사람들만 그 아우슈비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정신과 의사입니다. 그 처참한 지옥과 같은 상황에서 그는 정신과 의사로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그들의 심리를 분석했습니다. 아우슈비츠에서 살아남은 후에 그는 죽음의 수용소에서라고 하는 책을 쓰게 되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가 그 책에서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마지막까지 빼앗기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잔악한 나치도 한 인간으로부터 빼앗아갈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택할 수 있는 자유라는 것입니다.
그가 써놓은 부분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수면 부족과 식량 부족, 그리고 다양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환경이 수감자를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유도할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최종적으로 분석해 보면 그 수감자가 어떤 종류의 사람이 되는가 하는 것은 그 개인의 내적 선택의 결과이지 수용소라는 환경의 영향이 아니라는 사실이 명백하다. 들으셨죠, 여러분? 그는 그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끔찍한 감옥, 그리고 그 지옥과 같은 곳에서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끝까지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인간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안에서 인간의 존엄성을 버리고 점점 짐승에 가까워졌습니다. 이 환경이, 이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이 끔찍한 환경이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변증하고 변호하였습니다. 그러나 틀렸다는 거예요. 이 빅터 프랭클이 정신과 의사로서 그 사람을 분석해 보면 그것은 자신의 선택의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또 이렇게 썼습니다. 근본적으로 어떤 사람이라도, 심지어는 그렇게 척박한 환경에 있는 사람이라도 자기 자신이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선택할 수 있다는 말이다. 어떤 처참한 상황이라도 핑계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끝까지 가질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그것이 선택의 자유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주 끔찍한 일을 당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옳은 일을 했지만 붙잡혔습니다. 옷이 다 벗겨졌습니다. 매질을 당합니다. 그리고 어두컴컴하고 침침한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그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가 바울과 실라입니다. 도대체 그들은 이 끔찍하고 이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을까요? 말씀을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이 선교팀과 함께 2차 선교여행을 떠납니다. 그리고 소아시아 지역에 말씀을 전하려고 했는데 성령께서 마케도니아로 가도록 합니다. 마케도니아는 유럽의 시작입니다.
마케도니아의 첫 번째 성 빌립보라고 하는 것에 도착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더 이상 사망이 우리를 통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라고 그들이 선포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날마다 여러분의 삶에 들려지고 여러분의 삶에 경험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요, 그 선교팀을 따라다니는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한 10살 이쪽 저쪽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선교팀을 따라다니는 거, 한두 시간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루 종일 따라다녀요. 그 다음 날도 계속 따라다닙니다. 여러분, 어릴 때 제가 시골에 살 때 가끔 이제 여름이 돼가면 방역차가 왔거든요. 여러분 동네도 그런 차 다녔어요? 1.5톤 되는 트럭이고 뒤에 기계가 살려있고 그 기계에서 막 이렇게 연기 같은 거 뿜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이제 소독 약을 이렇게 막 뿌리는 건데, 그러면 동네 애들이 어떻게 해요? 따라다녀 보셨어요? <laughs> 지금 보면 엄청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렇죠? 아, 약품을 뿜는데 그 약품 뒤를 따라다니면서 그것도 뛰어다니니 얼마나 많이 들이마셨겠어요. 물론 뭐 이렇게 얼굴이나 목에 있는 균은 죽었겠습니다만 <laughs> 상당히 위험한 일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여튼 아이들이 이렇게 동네 애들이 뛰어다니고 그랬거든요. 이 여자아이가 그렇게 선교팀을 따라다닌 겁니다. 보니까 귀신에 들렸어요. 10살 이쪽 저쪽 아이인데 귀신에 들렸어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 아이는 귀신에 붙잡혀서 점을 치고 그 주인이 그 여자아이를 이용해서 돈벌이를 하는 거예요. 그 여자아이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귀신에 붙잡혔어요. 그리고 따라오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우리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은 귀신같이 잘 알아요. 그 사람이 누군지, 뭘 하는 사람들인지 이 아이가 정확하게 알아요. 그런데 불쌍하잖아요, 여러분. 뭐에 붙잡혔다는 거예요? 귀신. 여러분, 어릴 때 시골에 살 때 여러분 동네에 약간 정신이 이상한 분들 있었어요, 없었어요?
우리 동네만 있었던 거 아니네요. 지금보다 훨씬 더 숫자가 많았다고 생각되고, 지금은 그런 분들이 있으면 병원에서 치료하고 그러는데 그 당시에는 방치돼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산으로 들로 돌아다니고 꼭 뭘 꽂고 다녀요, 머리에? 네. <laughs> 이 아이가 10살쯤 됐는데 귀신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불쌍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아이를 붙잡고 있는 귀신을 바라보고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가라. 그렇게 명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또 다시 한 번 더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누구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귀신이 떠나고 아이가 치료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온전히 믿고 그 이름으로 선포할 때 우리의 삶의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귀신이 떠났어요. 그렇게 귀신에서 붙잡혀가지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점을 치고 또 돈을 받으면 자기가 하나요? 다 뒤에 있는 주인들이 다 가로채는, 그렇게 이용만 당하는 인생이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그 아이를 붙잡고 있던 귀신이 떠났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요, 진짜 귀신들이 나타났어요. 그 귀신들이 누굽니까? 그 아이를 통해서 돈을 벌고 있던 주인들이었어요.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귀신은요, 마귀의 종입니다. 마귀가 시키는 일을 하는 영적인 존재들이 귀신들이에요. 이 아이를 붙잡고 있던 귀신은 떠났는데요, 진짜 마귀의 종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 여자아이를 이용해서 돈벌이 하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정말 마귀의 종들이었다는 것을 성경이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 마귀의 종들이 하는 짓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예요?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챙기는 거예요. 여러분, 10살짜리 애가 귀신에 들려 있으면 불쌍하지 않겠어요? 걔가 제정신이 아닌데 그렇게 귀신에 눌려서 고통을 여러분, 잠이라도 제대로 잤겠어요, 걔가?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애를 통해서 돈벌이 하는 데만 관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더 이상 그 애가 점을 치지 못하게 되자 이제는 바울을 고발합니다. 이 마귀의 종들이 하는 짓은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바울을 고발했습니다.
내 소득이 끊어졌습니다라고 고발하면 고발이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했냐면 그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서 그 빌립보에 있는 고관, 그 지역에 다스리는 사람들 앞에서 이럽니다. 보세요. 이 인간들은요, 저 천박한 유대인들이거든요. 이 천박한 유대인들이 돌아다니면서 우리같이 고결한 로마 사람들의 마음을 뒤집어 놓습니다. 이 세상을 뒤집어 놓는 악한 이야기를 하고 나쁜 풍습을 퍼뜨립니다. 이런 인간들 버려야 됩니다라고 거짓말로 말하게 됩니다. 일어난 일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22절 23절 화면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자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아멘. 많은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서 고발했다. 재밌는 것은요, 이 마귀의 종들은요, 사람들을 선동해요. 거짓말하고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고 요즘 말로는요, 가짜 뉴스를 퍼뜨려가지고 사람들 막 선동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그 거짓 이야기를 듣고 거짓 뉴스 듣고 막 흥분해가지고 그 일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니까 거기 다스리던 사람들이 데려가서 옷을 벗기고 매를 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의 벌은요, 공개적으로 이루어졌어요. 특별히 이런 경우, 많은 사람들이 흥분해서 하는 경우는요, 공개적으로 벌을 줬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사람들 앞에서 옷이 다 벗겨진 거예요. 그리고 매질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을 어떤 일을 했습니까? 아니죠. 그들이 한 것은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귀신에 붙잡혀 살고 있는 그 어린 여자아이를 불쌍히 여겨서 귀신을 내쫓아 주었습니다. 의로운 일을 한 것이고 한 여자아이의 고통을 해결해 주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붙잡혔고 옷이 벗겨졌고 매를 맞게 되었고 감옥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입니다. 때때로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물에 빠진 사람은 건져내 줬더니 뭘 달라 한다고요? 보따리 내놔라. 그러니까 갑자기 어려운 물에 빠진 사람 건져줬더니 그 사람이 나 보따리도 있었는데 당신이 갖고 갔지, 보따리 내놔 이런다는 거예요. 얼마나 억울하겠어. 아니, 건져줬으면 고맙다고 해야지 자기를 보따리를 훔쳐간 파렴치한 인간으로 몰아붙인다는 거예요. 그게 억울한 순간이죠. 제가 전에 미국에서 목회할 때도 그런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은요, 아주 전문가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파킹장이 필요해서 차를 댈 수 있는 파킹장을 여러 군데 알아보고 교회 가까운데 참 좋은 조건으로 교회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잘 도와줬어요. 그 일을 위해서 개인의 시간을 쓰고 돈을 쓰고 얼마나 열심히 헌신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게 딱 되고 나니까요, 일부 사람들이 소문을 낸 거예요. 저 사람이 가운데서 돈을 많이 해먹었다. 전혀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런 소문을 낸 거예요. 교회 일 하는 척 해놓고 뒤에서 돈 지가 해먹었다, 이런 소문을 낸 거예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바울도 실라도 귀신 들린 여자아이를 도와줬습니다. 귀신을 내쫓아 주었습니다. 의로운 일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붙잡히고 옷이 벗겨지고 공개적으로 매를 맞고 칙칙하고 어두운 감옥에 던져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발에는 쇠사슬이 묶인 채로 감옥에 던져졌다 이야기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그들이 어떤 행동을 선택합니까? 24절 25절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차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몸은 엉망진창이 됐어요. 마음은 상합니다. 발에 쇠사슬이 채워졌습니다. 어두운 깊은 감옥에 던졌어요. 여러분, 요즘에는 감옥에 가면, 저 뭐 감옥에 직접 가본 적은 별로 없고 군대에서 목회할 때 군대에 있는 감옥은 제가 심방하러 가봤거든요. 아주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2000년 전의 감옥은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더럽고 칙칙하고 어두운 곳이었습니다. 그게 던져졌어요. 억울한 일을 당하고 거기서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뭘 했다고 성경이 말합니까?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뭘 기도했을까요? 뭘 기도했는지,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는지 나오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는데 여러분, 뭐라고 기도했겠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복음을 전하다 매를 맞게 됐으니 감사합니다. 감옥에 던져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했을 것 같아요. 저도 지난번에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며칠 아주 아팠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교인들 가운데 작년에 암 선고를 받고 수술을 하고 어려움을 지냈던 그분들의 마음이 조금 더 느껴지더라고요. 참 힘드셨겠다.
참 외로웠겠다. 하나님, 저를 고쳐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셨겠다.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매를 맞고 감옥에 던져진 바울은 채찍 맞으셨던 예수님을 생각하였습니다. 어두운 감옥에서 그는 더 어두운 무덤에 던져지셨던 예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됐다는 것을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제가 바울을 연구해 보니까요, 바울의 삶의 목표가 딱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인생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 좋겠다. 그것이 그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그는 매맞고 던져진 감옥 안에서 자신의 삶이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닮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감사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그가 기도한 후에 바로 찬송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찬송은 언제 할 수 있습니까? 아주 화가 날 때 찬송할 수 있습니까? 우리 여기 찬양대도 계시고 찬양을 잘하는 분들이 있던데 엄청 마음이 상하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찬송이 나오던가요? 제가 해보니까 기도는 나옵니다. 하나님, 진짜 이럴 수 있어요? 뭐 이런 기도 있잖아요. 아, 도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데요? 이런 기도는 나오더라고요. 그게 뭐 기도인지 뭐 <laughs> 그냥 속이 답답해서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니까 화날 때 기도는 가능해요. 찬송은요? 안 나옵니다. 찬송은요, 마음의 평화가 있어야지만 나오게 돼 있어요. 감사가 있어야지만 찬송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하는 것은 그의 기도의 내용이 감사였다는 거예요. 그 처참한 감옥에 던져져서 억울한 일을 당해서 감옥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그들의 마음에는 뭐가 있었길래 찬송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빅터 프랭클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수용소에 있다 할지라도 그 수용소에 갇혀있는 사람의 행동은 자신의 내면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내면의 결단이고 선택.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그 처참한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삶을 통치하고 계신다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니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내가 이해할 수 없고도, 지금은 내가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 놀라운 섭리와 계획 가운데 내 삶을 인도하시니 나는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고 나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통치하고 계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는 이해할 수 없어요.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기는지, 왜 이런 고난이 나한테 있는지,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억울하고 답답할 수밖에 없는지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370장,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송이죠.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2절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만 따라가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감옥 안에서도 감사하고 감옥에 던져져서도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찬송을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죄수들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들으셨습니다. 어떤 일이 있습니까? 지진이 일어나서 쇠사슬이 풀려졌어요. 감옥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송을 들으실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옥죄고 있는 쇠사슬이 풀릴 것이고 우리 앞길을 막고 있는 감옥문이 열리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누가 구원받게 됩니까? 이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간수장과 그 온 집안이.
그렇죠? 그 간수와 그 온 집안이 예수를 구주로 믿고 세례받는 놀라운 역사가 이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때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여러분, 억지로라도 감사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역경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것이고 놀라운 기적과 구원의 역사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 구원받는 생명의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가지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때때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답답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원망하고 소리치고 부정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지 않게 하시고 기도를 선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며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소리를 내서 통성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